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쟁점토론 김광상입니다. 지난주 공개된 이천십 학년도 대입수학능력시험 결과를 보면 전남의 경우 예전보다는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전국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십삼 위에 머물렀습니다. 이에 앞서 결과가 공개된 학업 성취도 평가에선 최하위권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그럴 만한 나름의 이유도 있겠고 또 학력의 순위를 매기는 것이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지역민들로선 자존심도 상하고 안타까운 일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하튼 농어촌이 대부분인 전남의 열악한 교육 여건이 가장 큰 원인이라는 지적이 많은데요. 오늘 생방송 쟁점 토론에서는 위기에 처한 농어촌 교육의 해법을 이번 육 이 지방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전남도교육감 예비 후보들과 함께 찾아보도록 하고자 합니다. 아, 오늘 토론회에 참석한 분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소개에 앞서 좌석과 발언 순서는 공정을 기하기에 사전에 추첨을 통해 결정했음을 말씀드립니다. 자, 먼저 어, 윤기선 예비후보입니다. 서기남 예비후보 나오셨습니다. 신태학 예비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경택 예비후보 나와주셨습니다. 장만채 예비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장환 예비후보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러면 먼저 오늘 토론의 진행 방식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토론회는 기조 발언과 자유토론, 그리고 마무리 발언 등으로 진행됩니다. 혹 시간이 허락된다면 몇 가지 공통 질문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토론은 선거관리위원회가 주관하는 법정 토론이 아닌 아, 저희 프로그램에서 마련한 아, 자치단체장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관심이 덜한 교육감 후보들의 비전과 교육 철학을 알아보기 위해서 마련한 토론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토론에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제, 아, 농어촌 교육 어떻게 살릴 것인가에 대한 각 후보들의 기조 발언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윤기선 예비후보 순서입니다. 역시 시간은 일 분 삼십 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윤기선입니다. 아, 교육은 교실에서 시작되고 끝납니다. 저는 그 교실 혁신을 통해서 농어촌 교육을 기필코 살려내겠습니다. 저는 농어촌 지역인 장흥 해남교육장 시절에 최우수 교육청 평가를 받았습니다. 제가 선생님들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가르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선생님들이 실천해 보시고 작은 교실에 아름다운 혁명이 일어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효과가 엄청난 것이겠지요. 에, 핀란드 학생은 평균 네 시간 이십이 분 학교 공부만으로 세계 최고 학력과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우리나라 학생은 아홉 시간 공부하고도 교육 경쟁력 오이시디 하위권입니다. 제가 핀란드에 가서 보니까 그 공부 방식이 제가 만든 교실 혁신 프로그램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아, 이거였구나. 무릎을 쳤습니다. 가슴이 벅찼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그 장시간의 억지 공부에서 해방시킬 수 있다는 그런 희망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만든 이 교실 혁신 프로그램으로 공교육을 살리고 농어촌 학생들의 학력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 끌어올리겠습니다. 저는 교실, 작은 교실의 아름다운 혁명을 이룬 그런 교육감이 되겠습니다. 교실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감사합니다.
각 후보들의 기조 발언 들으셨습니다. 아, 여러 후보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재정이나 교육 여건이 열악한 지방교육은 더욱 뒤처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정부가 특히 아, 학교 통폐합이나 교사 총량제 등을 실시하면은 저, 교육의 양극화는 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토론에 들어가겠습니다만은 어, 해법은 없는 것인지 좀 더 논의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형식은 자유토론으로 어, 하겠습니다. 각 후보들께서는 자신, 자신의 소신껏 어, 견해와 의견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상대 후보에 대한 인신공격이나 비방은 삼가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이러한 일이 있을 때는 어, 사회자가 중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식, 어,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어떤 분께서 시작하시겠습니까? 윤기선 후보 말씀하시죠.
예, 그 농어촌 특례 입학과 관련해서 제가 하나 그 아이디어를 제공해 보고자 합니다.
예.
에, 농어촌에서 거주한 학교를 다닌 학, 그 연수가 십이 년인 학생, 또 육 년인 학생, 고등학교 삼 년만 다닌 학생, 이렇게 급수를 정해서 농어촌에 장기간 그 학교를 다닌 학생에 대해서 더 특별 대우를 하면은 도시학생을 농어촌으로 끌어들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농어촌 특례 입학 제도는 아주 좋은 제도고 우리 정부가 생긴 이후로 농어촌을 살리는 가장 좋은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신태 후보가 얘기했는데 그건 아주 그 좋은 제도이고 이것을 살려야 됩니다. 그리고 농어촌으로 학생이 역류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런 급수를 정해서 더 장기간 에, 거주한 학생에게 더 좋은 혜택을 주었으면 좋겠다. 그런 제안을 합니다.
예. 예, 이거는 저 특정 후보에 대한 말씀 아니시죠? 예. 자, 자, 자유토론 첫 번째 순서는 저희들이 사전에 정해진 룰대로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